구 다시 팔 성왕이 부작하여 제후방자하며 처사행의하여 양주묵적지언이 영천하여 성왕이 일어나지 않아 가지고 그 제후들이 방자해졌고 또 은둔하는 그 처사들이 막 마음대로 멋대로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해가지고 양주하고 묵적의 말이 영천하였다. 천하에 가득했다. 그래서 천하지언이 천하의 말이 불기양적 기묵하니 양주에게 돌아가지 않으면, 양주에게 기결, 양주의 말에 귀결되지 않으면 묵적의 설에 귀결되었다. 양시는, 자, 시자 이렇게 붙여놓는 거는 이제 그 학설을 이야기한다. 양주의 학설은 위아하니 나를 위하는 것이다. 아주 극단적인 개인주의다. 그 털 하나를 뽑아서 온 천하가 아주 그 평화롭게 된다 해도 그런지 못한다 하는 게 양, 양주다. 자, 그 자신을 위하는 것이니 이거는 나라가 뭐 어떻됐다 이런 거는 생각도 안 한다. 그래서 이것은 시무군야다. 임금이 없는 것이다. 자, 묵적, 어, 묵적, 묵적의 학설은 겸애다. 아주 고루고루 두루두루 겸하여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시무부야다. 부모가 없는 것이다. 무부무군은 시금수야라. 무부무군하는 것은 금수이다. 짐승일 뿐이고, 자, 공명의가 이야기하였는데 포유비육하며 그 푸죽간에는 살찐 고기가 있고 구유비마하다. 마구간에는 살찐 말들, 말들이 있는데 민유기색하며 백성들한테는 아주 굶주린 기색이 있고 야유아표하면 표, 이거는 그 줄여 죽을 포, 굶어 죽을 표, 들에는 굶어 죽은 시체들이 이렇게 있다. 자, 이것은 솔수의 식인야다. 그 짐승들을 거느려 가지고, 거느려 가지고 사람을 먹게, 먹게 하는 것이다.
양묵지도불식하면 양주와 묵적의 도가 그치지 않으면 공자지도 부자리니 공자의 도가 드러나지 못하니 신은 이것은 사설이 무민하여 충색인의야다. 그 옳지 못한 학설이 백성들을 속여가지고 혹세무민해가지고 인과의를 갖다가 충도 그 채우니까 채워가지고 막는다. 색 막는다. 인과의를 막는 것이다. 그래가 인의 충색이면 인과의가 꽉 막히게 되면 솔수식인하다가 짐승들을 거느려 가지고 사람을 먹게 그렇게 하다가 그 뒤에는 인장상식하리다. 사람들이 장차 서로 잡아먹게 될 것이다. 양주는 단지 애신하고, 양주는 단지 자신을 사랑할 줄을 알고 불부지유 지신지의라. 다시 그 몸을 바치는 의가 있음을 알지 못하였다. 고로 그래서 무군이고 묵자는 애무차등하여 그 사랑에는 차등이 없어서 시기지친을 무의중인이다. 그 지친 어버이를 보기를 그 일반 사람과 다름이 없다. 똑같이 본다. 그래서 무부다. 무부무군이면 인도절멸이다. 사람의 도가 멸하고 끊어진다. 시여 금수이다. 이 또한 금수일 뿐이다. 공명의 지언은 공명의 말은 의현전 수편하니라. 그 뜻이 그 맨 앞편 그 양혜왕 상편에 보인다. 충색인의는 인가의를 꽉 막는다는 것은 위사설 편만하여, 자, 편 이거는 두인변이 있으면 두루 두루 미치다. 자, 그냥 사람 인변이 있으면 막 치우치다. 두루 가득하다. 그 바르지 못한 학설이 온 세상에 두루 가득해가지고 방어인의야다, 인가의를 방해하는 것이다.
맹자가 인 의지은하사, 맹자께서 공명어의 말을 인용하여서 이명양묵도행이면 양주하고 묵적의 도가 행해지면 인계 무부무근하여 사람들 모두 부모가 없고 임금이 없게 되어서 이 함어금수의 대란 장기하리니, 금수에 빠져가지고서 큰 혼란이 장차 일어날 것이니 시역솔수 식인이 인우 상식냐라. 이것은 짐승을 거느려서 사람을 잡아먹게 하고 또 사람이 서로 잡아먹게 된다는 것을 밝혔다. 좌우일란야라. 이 또한 또 한 번 어지럽게 된 것이다.